259페이지에 13번. 자, 한 단 또는 두 단. 이거 너네 많이 하잖아, 그지? 한 단 올라가다 갑자기 두 단 올라가다 한 단 올라가다 이렇게 하잖아. 그지? 그거 생각하면 돼. 자, 그래서 얘가 7단을 오르고 싶잖아? 7단을 오르고 싶지? 그러면은 한 칸 또는 두 칸을 사용해서 총 7칸을 만들면 되는 거잖아. 이해되겠지? 그러면 그 길게 해보자. 길게. 길게 먼저 하면은 두 칸, 두 칸, 두 칸, 한 칸 이렇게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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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가 마지막에 힘들어서 이렇게 한 칸 이렇게. 이런 느낌. 되겠지? 그 다음에 또 뭐가 있겠어? 두 칸을 좀 줄이면 되죠. 네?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? 아, 두 칸이 몇 개인지가 달려있는 거였구나. 맞지? 두 칸이 하나야. 그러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이렇게 돼야죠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응? 되겠지? 여덟? 여덟, 일곱. 어디까지 가는 거야? 되겠지? 바른 생활 어린. 그냥 한 칸씩 올라가자. 얘는 두 칸 갔다가 힘들어서 한 칸 가고. 되겠지? 아직 안 끝났죠, 근데? 뭐 해야 돼? 언제 두 칸 가고 언제 한 칸 갈지를 결정해야 되지. 되겠어? 뭐 결정할까? 4개 중에 언제 두 칸씩 뛸래 4C3 또는 언제 한 칸 뛸래 이렇게 해야 되잖아. 같은 거죠? 그래서 4C3과 4C1이 똑같지. 이렇게. 그럼 밑에서는 이제 방향이 잡혔지? 작은 거 선택하는 거 하면 되죠. 5번 중에 몇 번을 그 두 칸으로 뛸래? 이렇게 하면 되는 거지. 6번 중에 언제를 두 칸으로 뛸래? 이렇게. 얘는 그냥 전부 똑같죠? 7C7이죠, 그냥. 전부 똑같은 거니까. 이건 뭐 할 필요 없어. 그냥 한 가지 한 가지. 되겠어? 이거 싸그리 샥 더해주면 답이죠.